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해시 체육지원과장 김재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김해시 체육지원과의 주요 업무에 대해서도 궁금한데요. 어떤 일을 주로 하시나요?
저희 체육지원과는 체육 발전을 위한 전반적인 지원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신규 체육시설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유지관리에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과 행사도 진행을 하고 있고, 학교 체육 또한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올해 5월달 소년체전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작년이죠. 2024년 전국체전이 김해시에서 성황리에 개최됐는데요.
네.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전국체전 추진단과 저희 체육지원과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양대체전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했는데요. 운동장 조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 체육시설도 개보수를 통해서 우리가 전국체전이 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작년 체전에는 그 전년도 23년도 체전 대비해서 신기록도 한 100화 정도 나왔었고요.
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경상남도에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오.
그래서 우리 행정뿐만이 아니고 체육인들, 그 다음에 우리 시민들께서 자발적으로 다 참여해 주신 결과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그 다음에 성숙한 시민의식 덕분으로 인해서 우리 시민들은 물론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아주 만족해 하시고 가는 그런 행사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전국체전의 결과까지 좋아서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었던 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 전국체전 개최가 김해시에 미친 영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전국체전이 미친 영향이 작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우리 김해시를 방문해 주셨고요. 그 방문한 결과에 따라 가지고 우리 김해시, 특히 변화된 김해시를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전국체전을 통해서 생활체육 저변 확대에 크게 기여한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시설, 인프라 구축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방문객을 통해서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종합운동장이라는 큰 시설을 저희가 보유하게 된 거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께서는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작년 전국체전 개최로 김해시가 스포츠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는 김해시의 체육시설이 확충됐다고요.
네, 아마 신어시민체육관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우리가 활천 지역과 삼안 지역의 오랜 염원이었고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신어시민체육관이 지난해 12월 18일 날 개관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 시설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체력 단련장과 다목적 체육관, 그 다음에 다목적실, 그리고 스크린파크 골프장과 VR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하 1층과 지상 4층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느 시설과 비슷한 규모이기는 하나 이번 신어시민체육관에는 VR실과 스크린 파크 골프장이 있는데요. 현장에서 체육활동을 하기에 힘든 부분이 있는 노약자나 장애인들을 위해서 실내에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정을 받아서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모든 시민이 안전하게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시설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김해 시민들의 생활체육시설 확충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다고요.
네, 저희 체육과 관련해 가지고는 올해 많은 사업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원도심 체육관, 내외동 체육관, 그 다음에 반다비체육관, 진영 다목적 체육관을 올해 착공으로 준비를 할 것이고요. 아마 여기 사업비가 전체 한 542억 원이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그리고 지난해에 율하 지역의 율하 2지구의 모산체육공원에서 유아친화형 체육 스포츠센터를 저희가 공모에 의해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저출산 문제가 사실은 심각하고요.
네.
그 다음에 양육 친화적인 환경 조성에도 우리 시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한다고 한다면 유아 친화형 체육센터가 대안이 될 수 있기도 할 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영유아 중심의 공공형 체육시설 건립으로 김해시가 추구하고자 하는 아동 친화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김해시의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아까도 언급해 주셨지만 지난해 전국체전에 이어서 올해도 김해시에서 대형 스포츠 행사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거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난해에는 전국체전이 있었고요. 정말 숨을 돌릴 겨를도 사실은 없었습니다만 올해는 저희가 소년체전과 장애학생체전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전년도에는 전국체전 추진단이 별도 있었지만 올해는 추진단이 없어졌고요.
네.
그래서 우리 체육지원과의 담당팀이 하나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개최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19회 전국장애학생체전이 5월 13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4일간 개최가 될 예정이며 제54회 전국소년체전이 5월 24일부터 4일간 개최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전국소년체전은 학습권 보장을 위해서 개회식은 따로 개최되지 않을 예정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경남 도내의 53개 종목 65개 경기장에서 개최가 될 예정이며 우리 시에는 17개 종목입니다. 17개 종목에 20개 경기장에서 개최가 될 예정입니다. 체전 대비해서 소년체전은 아무래도 참가 선수 규모는 사실은 조금 적습니다만 저희가 소년체전 같은 경우에는 학부모들과 그 다음에 코치진들이 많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체전 때보다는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세심한 배려와 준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지난해 체전에는 시민 스포츠즈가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올해는 학생 스포츠즈가 그 자리를 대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함께 화합하고 그 다음에 응원하고 격려해서 격려의 장으로 저희가 꾸려갈 예정이고요. 우리 이번 소년체전 같은 경우에는 꿈꾸는 우리 어울림과 성장의 체전이 실현될 수 있도록 성공적인 체전 준비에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응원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 학생 선수들을 위한 마음이 잘 느껴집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김해시 체육지원과의 올해 계획이나 목표 있으시면 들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해 3월 달에 이제 김해 FC가 이제 출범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민 속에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 축구팀으로 성장을 할 수 있기를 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다양한 체육시설들도 안전하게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준비에 저희가 철저를 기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성공적인 소년체전도 저희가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생활체육과 그 다음에 엘리트 체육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체육 활동, 그 다음에 체육대회도 안전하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노후화된 체육시설도 저희가 부족함이 없게끔 저희가 유지보수에 만전을 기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올해는 큰 목표를 가지고 많은 사업을 하는 만큼 올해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행복하고 건강한 김해 시민을 위해서 우리 직원 모두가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많은 응원과 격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올 한 해도 응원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해시 체육지원과 김재용 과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김해시가 스포츠 도시로 거듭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